무비스님의 전심법요강설 8. 도를 닦는다는 것. 전심법요의 근본 종지를 유전일심 객무별법이라 했습니다. 불교 경전 이야기를 듣다 보면 사이에 낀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길로 가기가 쉽습니다. 그럴 때마다 대지를 잘 기억해서 되새기면 딴 길로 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로지 한 마음의 도리만을 가르치고 그 외에 다른 법이 없다는 것은 깨달은 분의 관점에서 보면 이 세상 모든 것이 마음 하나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체유심조라 하잖아요. 그러니 마음을 잘 알아 마음 운전을 잘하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의 문제도 다 해결됩니다. 흔히 아는 짚신과 우산 장사하는 아들을 둔 어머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날이 맑으면 짚신이 잘 팔리고 비가 오면 우산이 잘 팔리잖아요. 그러니까 날이 맑아도 즐겁고 비가 와도 즐거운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날이 맑아도 걱정이고 비가 와도 걱정하는 쪽으로 마음을 운전하는 거죠. 날이 맑으면 우산이 안 팔리는 아들 생각에 걱정이고 비가 오면 짚신이 안 팔리는 아들 생각에 걱정만 계속하는 겁니다. 때문에 불교에서 말하는 일체유심조의 이치를 잘 배워 마음의 운전을 잘해야 합니다. 마음의 이치를 잘 알고 살림살이로 숙성이 되도록 경전을 보거나 성인의 가르침을 배우는 거죠. 인연은 내가 하는 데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밭에 곡식을 심어놓고는 풀도 안 뽑고 거름도 안 주고 그냥 내버려 두면 운명이 될지 모르지만 풀도 뽑아주고 거름도 주고 햇빛도 가려줄 때 가려주고 물도 대주면 곡식이 잘 성장하고 많은 결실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많은 노력을 기울임으로써 좋은 결실을 얻는 것이 바로 인연입니다. 직접적인 원인은 씨앗이겠지만 그 주변에 태양과 땅, 거름, 물, 사람의 노력 등 온갖 것이 간접적인 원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간접적인 원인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법종연생, 제법종연멸, 아불대사문, 상작요시설. 일체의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서 생기고 인연에 의해서 소멸한다고 부처님께서는 항상 말씀하신다라는 말이 있죠. 마승 비구가 사리불과 목건련에게 전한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인연의 이치를 이해하고 그에 맞게 생활한다는 것은 불자들만의 특권이면서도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유교를 포함하여 다른 종교에서도 선행을 권장하지만 어떻게 원인이 되고 결과가 되는지에 대한 인연의 이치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공자나 맹자도 착한 일 하라고 하지만 인연의 이치에 대한 설명이 없기는 마찬가지죠. 그런데 착한 일을 하는 것도 한 마음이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결국 주인은 한 마음이라는 거죠. 한 마음이 들어서 착한 일도 하고 나쁜 일도 하니까요. 한 마음의 도리를 제대로 알면 견성성불을 하는 것이고 중간 정도만 알아도 인생을 아주 밝고 긍정적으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확신을 가지면 처지나 주변 환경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배휴가 묻기를 어떤 것이 도이며 어떻게 수행합니까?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도가 무슨 물건이기에 닦으려고 하는가? 배휴가 묻기를 제방의 종사들이 서로 이어오면서 참선하여 도를 배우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둔근기의 사람을 이끌어주는 말이니 의지할 것이 없다. 공부하는 사람에게 도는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불도라고도 말할 수 있고 그냥 불교라고 해도 좋습니다. 대사 닦는 것은 나중 일이고 도가 도대체 무슨 물건인지부터 가려보자는 거죠. 이 말은 도를 아예 부정해버린 겁니다. 황벽 스님이 도를 부정하는 말씀을 하시니 배휴거사가 다시 묻는 거죠. 부처님으로부터 가섭, 아난, 산하화수, 우바국다, 제박, 제다가 등등의 조사로 이어오잖아요. 그리고 이 당시만 하더라도 달마, 혜가, 승찬, 도신, 홍인, 혜능 스님으로 이어지죠. 종사라는 것은 그와 같이 훌륭한 도승들을 말하는 겁니다. 어느 한 지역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곳곳에 있으니까 제방이라고 하는 거고요. 제방의 종사들이 참선 수행해서 도를 이어온 사실을 어떻게 하겠느냐. 참선을 해서 도를 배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부정하느냐고 묻는 겁니다. 사실 물을만 하죠. 곳곳에 절이 있고 절마다 수행한다고 수천 수만 명 큰 스승 밑에서 공부하는 게 다 도 닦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는 거죠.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둔근기의 사람을 이끌어주는 말이니 의지할 것이 없다. 청천벽력 같은 소리죠. 그 당시 중국에는 도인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또 수행하는 도량은 얼마나 많았습니까? 한 총림에 수백 수천 명씩, 많은 경우에는 3,000명까지도 있었다니 대단하잖아요. 현재 우리나라도 상당하죠. 경전 공부를 한다든지 참선 공부를 한다든지 승속을 막론하고 7, 800명씩 모여서 공부하고 3, 400명씩 모여서 참선하고 있잖아요. 스님들도 보통 사찰에서 20에서 50명 정도 모여서 참선하는데 황벽 스님은 이러한 수행에 대한 근기가 둔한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방편이라고 한 것입니다. 총림에서 종사들이 많은 대중을 모아놓고 참선학도한다는데 전부 둔근기를 끌어들이기 위한 방편이라니 상근기를 위해서는 무슨 법을 설하느냐는 도전적인 질문입니다. 이제 막 다른 골목으로 가고 있는 거죠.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만약 상근기의 사람이라면 어디 남에게서 찾으려 하겠느냐. 저 자신마저도 가히 얻지 못하거늘 상근기는 무엇을 구하거나 찾는 일이 아예 없어요. 둔근기라 한마디라도 들을 욕심으로 이곳저곳을 찾아다니고 참선 염불 등을 한다는 겁니다. 사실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자신도 못 찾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이고 나는 무엇이고 나의 실체는 무엇인가를 정밀하게 찾아야 손에 잡히지 않는다고요. 몸은 4대 육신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수화풍 4대가 각각 흩어지면 나라는 게 없어지는 거죠. 또 세포에 의해서 구성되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뿔뿔이 흩어져 버립니다. 흩어질 것은 지금도 공하죠. 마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별도로 뜻에 합당한 법이 있겠는가? 법이란 법이 어찌 형상이 있더냐는 가르침을 모르느냐. 세상 이치는 내가 있고 그 다음에 나의 것이 있습니다. 법당도 있고 사람도 있고 이웃도 있고 부모도 있고 자식도 있고 친척도 있고 온갖 세상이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죠. 내가 있다는 데서 출발하면 부모가 나를 낳았지만 그것은 상식적으로 하는 소리입니다. 냉정하게 보면 내가 있음으로 해서 부모가 있는 거죠. 그러니 나 자신도 없는데 마음의 작용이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자신을 포함하여 온갖 현상은 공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현상은 연기이기 때문입니다. 몸이 4대 육신으로 이루어졌고 산에 있는 나무 한 그루도 흘러가는 구름과 산도 일체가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이루어지죠. 그러므로 그 조건이 흩어지면 실체 역시 흩어져 없어지는 겁니다. 수행을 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참선을 하고 경전 어록을 공부하고 염불 기도하는 것은 결국은 도를 통하고 지혜를 갖추는 견성 성불을 위한 것이잖아요. 수행을 하는 이유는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목적을 찾고 구하는 것인데 스님의 말씀을 듣고 배휴 거사가 의문이 생긴 거죠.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만약 그렇게만 된다면 마음의 힘을 더는 것이다. 만약 찾고 구할 바가 없다는 이치만 알게 되면 마음의 깃털처럼 아주 가뿐해집니다. 불교를 통해서 뭔가를 얻으려는 마음과는 반대의 길이죠. 우리의 깜냥대로 불교를 이해하려고 해서 그렇지 부처님의 가르침이나 깨달은 사람의 가르침은 정반대입니다.
깨달은 사람의 눈에는 모든 현상이 환상, 환영, 그림자일 뿐인데 우리는 그것을 끌어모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깨어있는 사람이 꿈 깨라고 자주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길몽을 꾸게 해달라고, 야, 악몽은 싫으니 길몽을 꾸게 해달라고 부처님께 비는 건데 깨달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악몽이나 길몽이나 모두 똑같은 거예요. 길몽이나 악몽이나 그 꿈에서 깨라는 거죠. 자식이 공부 잘해서 좋은 학교 가는 것은 길몽이고 공부 못해서 대학에 떨어지는 것은 악몽이니 길몽 꾸게 해달라는 것이거든요. 꿈 깨기를 바라고 꿈 깨기를 가르치는 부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우스운 일이겠습니까? 길몽을 꾼 사람이 왜 악몽은 꾸지 않겠어요? 길몽 꾸면 악몽을 꾸게 되어 있고 그렇다고 악몽만 꾸는 것도 아니에요. 인생은 악몽을 한참 꾸다 보면 간혹 길몽도 있는 법입니다. 그 재미로 안 죽고 계속 살아가는 거죠. 그러다가 살만하면 죽는 게 인생이고요. 염하는 도불요구멱과 같은 뜻이죠. 아무것도 구하고 찾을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마음의 힘을 들여 구할 도가 없다는 뜻이죠. 도도 구할 바 없는데 부귀 공명은 말하여 무엇하겠습니까? 배휴 거사는 지금으로 말하면 국무총리와 같은 지위에 올랐던 사람입니다. 평생 부귀영화만을 누리고 살았으며 재산까지 했으니 해볼 것은 모두 해본 사람이죠. 세상사 이것저것 다 해보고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도에 대한 관심뿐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배휴이기에 처음 묻는 것이 도란 무엇이고 어떻게 수행해야 하느냐 하는 것이었죠. 거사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생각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도를 구하려 하지 말라. 도를 구하지 않으면 마음에 힘이 들지 않아 가뿐해질 것이다 라는 답을 듣습니다. 배휴가 묻기를 그렇다면 온갖 뒤엉킨 것이 끊어져 버려 없다는 것도 옳지 않겠습니까? 황벽 스님은 자기가 없는 텅 빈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지만 배휴 거사는 항상 자기라는 것을 밑자리에 깔고 이야기하는 그 차이예요. 대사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그것을 없다고 하였으며 그것이 무엇이기에 그대는 찾으려 하는가? 마음이 텅 빈 입장에서는 없다는 것도 옳지 않은 거죠. 있다거나 없다는 것에 또 꺼들리게 되는 겁니다. 배휴가 묻기를 이미 찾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할진대 무슨 까닭으로 끊지도 말라 하십니까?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있다 없다, 찾다 끊다 등의 소견을 내는 거죠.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만약 찾지 않으면 쉼이거늘 누가 너에게 끊으라 하겠느냐. 눈앞에 허공을 보아라. 어떻게 끊겠느냐. 마음이 텅 빈 자리, 즉 마음을 쉬어버리면 나도 없고 너도 없게 되죠. 구하거나 찾을 것도 끊거나 없앨 것도 없습니다. 마음을 쉬지 못하니 분별망상이 일어나는 거죠. 마치 이름뿐인 허공을 끊을 수 없는 것처럼 마음을 쉬면 허공과 같습니다.
배휴가 묻기를 이 법은 가히 허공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배휴거사는 황벽스님의 말씀을 계속하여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죠. 나다, 너다, 같다, 다르다, 찾다, 끊다 등의 아름아리를 계속 내는 거예요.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허공이 너를 향해 같다거나 다르다고 말하더냐. 내가 잠시 이와 같이 말하니 너는 당장 여기에 아름아리를 내는구나. 아주 어려운 문답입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세밀하게 살피고 생각을 깊이 해야만 이해할 수 있는 문답입니다. 허공 이야기를 잠깐 했다고 해서 금방 또 도가 허공하고 같은가 다른가라며 아름아리를 낸다는 거죠. 허공이라는 비유를 들었는데 허공에 바로 꺼들려 버렸다는 것입니다. 배휴가 묻기를 사람으로 더불어 아름아리를 내야 하지 내지 않아야 됩니까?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지어가는 것은 모두 아름아리에 해당합니다. 모두 분별심이고 망상이라고 하죠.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나는 일찍이 그대를 장애하지 않았거니와 또한 요컨대 아름아리란 정에 속한 것이니 정이 생기면 지혜가 막히게 되느니라. 마음 심에 푸를 청이 더해진 것이 정이잖아요. 정이란 마음이 있는 그대로를 보지 않고 색칠이 더해진 것입니다. 때문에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생각은 학연, 지연, 종교, 친인척 등 온갖 것으로 덧칠해집니다. 빨강, 파랑, 노랑 선글라스를 써 푸른 산이 온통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으로 보이는 거죠. 부모 눈에는 자식 잘못된 것이 절대 보이지 않는다잖아요. 틀림없이 잘못했는데도 옳게 보이는 거죠. 자식 잘못한 것 보기가 정말 어려운 거예요. 엊그저께 한 번 더 봤던 사람과 오늘 처음 본 사람을 달리 취급하는 게 인간인데 자기가 낳은 자식은 더 말할 나위가 있나요? 얼마나 기울어지고 색깔이 더 칠해져 있겠어요. 나는 아니라고. 내 자식 절대 그렇게 안 본다는 사람은 색깔이 한 번 더 칠해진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색깔을 칠하지 않았다고 착각하는 사람이니 더 심하죠. 이러한 정 때문에 덧칠해진 색깔 때문에 바로 보는 판단력이 안 생깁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 둘이 싸우면 전부 자기 자식이 옳다고들 하는 거예요. 사사건건 막무가내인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은 2중 3중으로 안경에 색을 덧칠한 거죠. 온갖 색을 다 칠해 놓았으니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고요. 이러한 사람은 사건을 제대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 후속 처리야 더 말할 것도 없죠. 자식이 어디서 맞았다고 깡패까지 동원하는 일도 생기잖아요.
운 향자리하야 막생정이 시부니까. 배휴가 묻기를 여기에 있어서 뜻을 내지 않는 것이 옳습니까? 배휴는 또 낸다 안 낸다는 아름아리에 빠지죠. 사운 약불생정이면 아수도시리요. 대사께서 대답하시기를 만약 정을 내지 않는다면 누가 옳은 것을 말하리요. 여기에서 도는 말할 도자로 쓰입니다. 배휴는 거듭 속생각을 가지고 말을 하는 거죠. 아름아리가 없어 텅 빈 마음이라면 더 이상 옳으니 그르니 할 말이 없겠지만 정에 거들려 아름아리를 내니 계속 말이 이어지는 겁니다.